자, 스윙 추천주 시간이에요. 바로 어제 드렸는데 바로 올라간 종목은 경창산업. 네. 꼬리를 다네요 또. 근데 장이 안 좋아서 13%. SMCNC도 올라갔었죠. 그리고 또 꼬리 달고, 이렌시스도 그렇고 오늘 장이 안 좋아서 그런 거니까 뭐. 고점을 갱신한 종목은 삼화전기 233% 돌파했네요. 매도 신호가 3번 나와가지고 이제 끝날 때가 다 됐어. 딥마인드 이것도 102%. 여기서 화살표가 떴죠. 마이크로 투나노 이것도 72%. 여기서 한번 불타기, 아직 매도 신호는 안 나왔는데 처음 들어간 자리에서는 뭐 많이 올라갔으니까. 그 다음에 풍산 64%. 요 자리에서 내렸었는데 이렇게 올라갔네. 매도 신호가 어제 떴었네. 토마토 시스템 60%. 자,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두 번째 뜨는 거는 불타기 60%. 대원전선도 30% 넘었네요. 대원전선은 좀 애매했네 타점이. PJ메탈 이것도 30% 넘었죠. 예, 요 자리에서 드렸고, 뭐 요 자리에서 들어간 사람들은 뭐 오늘 반매도 해도 되고, 장이 흉흉하니까 뭐 장이 좋다고 볼 수도 없고. AP 시스템 이것도 30% 넘었네요. 요 자리에서 화살표 뜨고 30%. 일진다이아도 요 자리에서 뜨고 25%. 나머지는 게시판을 참고하시고요. 오늘 들어갈 만한 종목은 성호전자가 다시 올라가네요. 성호전자, 현대바이오랜드 아까 드렸고, BH도 드렸고, 드림씨아이에스 의료에 이것도 뭐 나빠 보이진 않네요. 알맥도 아까 드렸고, 성호전자, 바이오랜드, BHC, 드림씨아이에스, 알맥까지 한번 볼게요. 특징주 보겠습니다. 풍산 실적 개선 전망에 이틀째 강세. 네, 풍산은 타점 아니죠. 지금 들어가면 안 돼요. 이게 꼬시는 거예요. 이제 개인들 빨리 들어와. 물론 이거는 수급주니까 뭐 시세가 나면 추세로 이렇게 쭉 갈 수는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가면, 개인들이 많이 들어가면 기관들이 판다는 거. PJ메탈, 중국 최대 알루미늄, 예. 아까 뉴스 보여드렸죠. 376% 관세, 그것 때문에 올라오고. 두산은 요 자리에서 뜨고 뭐 지금 옆으로 끼고 있네요. 자회사 기반 실적 개선의 강세, 현대바이오랜드 무상증자 결정이 또, 아이 무증이구나. 아이 무증이면은 하지 마세요. 아니 뭐 체크는 해놓을 테니까. 예. 뉴스를 봐야 되죠. 그래서 들어가는 종목들은. 플레이디, 네이버 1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광고사, 예. 이것도 뭐 타점은 요 밑에인 거고, 무지개선 위쪽이니까 뭐 아직 더 갈 수는 있는데 앞에 매물대가 많아가지고. 알맥 이것도 관세율 0% 판정돼서 소식의 강세. 애플 호실적, STX, 인니슬라웨이 니켈 45억, 뭐야 이거, 45억 톤 매장지 추가 발견. 메가터치 D램용 probe card 국산화 기대감. 알맥 했고 네이버 했고. 민테크 코스닥 상장 첫날 강세. CJ CGV 재무건전성 긍정적 평가. 주성엔지니어, 요거는 주성엔지니어는 뭐 인적 분할, 물적 분할, 이게 분할 이슈가 있죠. 예, 그래가지고 분할되는 회사가 갈 텐데 얘는 모르겠어요. 앞에 매물대도 있고. 슈프리마 연간 두 자릿수 성장하는 글로벌 기업. LG 호실적 BH LG에너테크 국산 부품. 애플 관련주들은 조금 더 갈 가능성이 있고요. D&D 파마 뭐야 이거. 마이크로투나노, 야, 요거는 여기서 한번 불타기 한번 이렇게 올라갔죠. BH 했고. 리노공업 1분기 실적 개선. 이거 타점이 아니죠. 타점이 아니면 안 건드리면 되죠. 여기가 타점이었고 이렇게 올라갔고, 여기가 타점이었고 화살표 뜨는 데가 타점이죠. 이노션 어닝 서프라이즈 52주 신고가. 흥구석유 이라크 무장단체 이스라엘 공격 소식. 아모레퍼시픽 너무 올랐나? 너무 올랐죠. 이런 수급주니까 화살표가 안 뜬 거고. 자, 여기까지 볼게요. 오늘 저는 1시 50분까지만 리딩하고 지방에 내려갈 일이 있어서 VIP도 마찬가지고요. 훈련방도 마찬가지.